당원 포상제 확대, 연말 전당원 콘서트 이거 좀 기대가 되고요.
전당원 콘서트 같은 경우도 공개합니다. 탁현민 감독 준비해라. 그래가지고 전당대회 끝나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장소는 상암 경기장, 올림픽 주경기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5만에서 10만 사이로 하는 거예요.
저는 걱정된다니까요.
네.
해버릴까 봐.
한다니까요. 공짜로는 안 된대요. 그러면 10만 원짜리 티켓을 할 수 있는 걸 한 2만 원짜리만 걷고 그러면 제대로 하면 한 20억 정도 든답니다. 10만 정도 가는 데 없습니까?
그건 겨울에 하기 힘들어요. 잠실 뭐 이런 정도인데 들어가면
예상은 11월 8일 정도가 어떨까, 토요일 날.
추워서 야외는 좀 어려울 것 같고.
11월 8일인데?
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혹시 출연하는 게스트들 좀 염두에 두신 분들이 있어요?
많이 있습니다. 섭외 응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승환 제 친구, <laughs> 조용필, 뭐 유재석, 임영웅, MC는 뭐 유재석 막 일단 섭외는 하는 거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.
<laughs> 정말 안 오면 임영웅.
그렇죠.
네.
중요한 공약이라고 얘기하는 게 탁현민 감독을 써서 20억 예산을 들여서 티켓값은 당원들이 내고 콘서트 하지. 탁현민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여기서 벌써부터 감독 준비해라 그럽니까?
제목만.
이게 다 친목질의 결과 아니에요. 그냥 탁현민, 김어준, 정청래 이렇게가 그냥 민주당 먹는 겁니까? 민주 진보 진영의 대표 채널 중에 하나에 나가서 지금 공약으로 얘기한다는 게 이거예요? 저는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. 왜 이러시는 거냐는 거예요.